에이포라는 걸로 받아야 돼. 어서와요, 벌라빠. 맞죠? 내가 먼저 시작이네요. 내가 이거, 이거 모바일로 하면 괜찮다니까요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되겠지? 제발, 제발, 제발. 반가워요. 뭐, 어디서 삥 좀 뜯고 댕긴다고? 누가? 누가? 나는 레벨 삼이야. 저번에, 저번에 이거 누가 미친듯이 해가지고, 어? 다들. 붕어아빠 이래서 이길 수 있겠어요? 어, 어. 아니, 넣을 게 없어, 근데. <laughs> 오케이. 제가 색깔공. 색깔공 들어가요, 저는. 색공. 근데 이거 이후로 넓게, 잠깐만. 여기 있네요. 한다고 했죠? 우사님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 넓게 들어가려나?
모두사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고마워요. 누가 못한다고 하였느냐, 나를. <laughs> 다조 오빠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게임 다 끝나면 나올 게 없을 듯. <laughs> 어, 넣을 게 없는데? 큰일 났네.
별풍선 어머니님 추천 감사합니다.
오! 아, 추천 고마워요. 내가 이길 것 같은데. <laughs>
아, 안 돼!
뭐야, 뭐, 뭐가 들어왔어, 지금? 아, 바보짓 했어. <laughs> 바보짓 했어. 공 옮길 수 있을 거야, 아마. 음. 예전엔 기절 좀 하더니 뭔 소리야? 뭔 소리야, 이건 또. 다조 오빠 끝까지, 끝까지 있긴, 끝까지 있긴 있는데, 저 오빠 끝까지 있는데, 접속만 하고 자요. <laughs> 접속만 하고 자.
아, 진짜요? 얼마나, 얼마나 그 방송만 보면 얼마나 <laughs> 다주 오빠 자, 자, 자지 않아? 서든이나 하자고요? 서든, 서든 여기, 여기 지금 핏이 없어. 안 걸렸어. 붕어아빠 이제, 이제 한 개 넣었어. 다조오빠 세, 다조오빠는 예전에, 예전 새벽 다섯 시까지 할 때도 하지 않았나? 이, 계시지 않았어요? 이거 안 좋았거든데? 어, 어, 어! 아, 아, 왜 검은 공이 거기로 들어가? 아니, 왜, 왜 거기로 들어가, 검은 공이. 아, 이거 이상하, 이상하지 않아, 이거? 어? 아, 내가, 아니, 나, 나 혼자 할 땐 다, 다 되는데 왜 <laughs> 검은 공이 지 혼자. 삼 판 이상. 아, 내가, 아, 이거 뭐 말이 안 돼. 이거 <laughs> 내가 할 때만 그래, 항상. 응? 왜 이래. 색공? 어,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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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안 해도 이기네. 아, 나갔다 오신다고요? 아, 알겠어요. 아, 뭐, 뭐 이런 게 다 있지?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죠? 응? 분명 내가 이기고 있어. 아, 약속은 지키는 거지. 아, 음, 기프티콘 드려야 돼. 기프티콘 주기로 내가 거의 공지까지 올렸잖아요. <laughs> 허접하다고요, 나? 왜 이래요? 안 하시, 안 하시는 거예요? 어, 나야? 나야? 나, 나였어? 나였어요? 아하,
아이고 이런, 이렇게 부끄러울 때가 있는가? 아.
나였어요?
난지도 모르고 있었잖아. 난지도 모르고 계속 얘기하고 있었잖아, 나는. <laughs> 이런. 어? 잠깐, 잠깐, 잠깐. 이건 뭐야? 양구님, 궁화님한테 마음 있나? 왜, 왜요, 왜? 응? 왜, 왜요? 승부조작이 지나치다고요? 아니, 나 멍 때리고 있었어요, 저 지금. 음. 이거 말도 안 돼요, 지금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일이 지금, 어? 제가 이기고 있었잖아요, 계속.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? 잠깐만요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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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. 뭘 계속 때리세요? 뭘, 뭘 때려? 뭘 때려? 궁아 오빠도 연습, 마, 궁아 오빠 연습 안 하신 거 아니에요? 잠깐만. 아니, 근데 넣을 게 없는데? 이거 다음에? 째려보이고. <laughs> 이거 다음에 넣을 게, 잠깐만요. 어허. <laughs> 넣을 게 마땅치 않네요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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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어! 검정새가 들어가라? 선비나는 리아요. 릴리. 아니, 아, 왜 이렇게 넣을 게 없어? 왜 이렇게 넣을 게 없지? 다시 그런 실수를 하지 않아요. 그런 실수 하지 않을 거야. <laughs> 넣을 게 너무 없는데? 어, 제발. 아, 안 들어갔다. 글씨 하나 넣어야겠다.
잠깐만요. 어씨, 이거 뭐야. <laughs> 글자 크기는 왜 이래? 이걸 미리 설정해야 돼. 안 설정해가지고 바보같이. <laughs> 바보같아. 넣을 게 있나? 넣을 게 있어요? 넣을 게 여전히 없는데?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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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 잠깐, 잠깐, 아직, 아직. 아니, 아니. 요거, 요거 글씨, 글씨 좀 쓰느라고, 음, 글씨 좀 하느라고, 글씨 좀 쓰느라고. 때려봐야지, 나는. 케이에프씨가 거기 써져 있잖아. 나요? 음, 궁합보구나. 재수? 궁화님 너무 봐주신다. 내가 봐주는 거예요? 궁화 아빠가 봐주는 거예요? 궁화 아빠 지금, 지금 넣기 시작했는데 나는 넣을 게 없어요, 지금. 음. 저는 넣을 게 없어. 넣는 각도가 좀 애매해가지고. 이거 너무 끊기는데? 너무 툭툭 끊기네요. 왜 끊기는가? 넣을 수 있으려나? 잠깐만요. 오씨, 이거 못 넣겠는데? <laughs> 이건 못 넣겠는데요, 이거? 어허, 어허, 어허. 못 넣으면 검은 거라도 넣으라고요? 본 실력입니다. <laughs> 우주사님 왜요? 잡아요? 잠오세요? 이거를 이벤트를 한번 하고 공지가 올라가서 저번에 할 때 엄청 연습했어요, 사람들이. 음, 엄청 연습해가지고 내가 한 번도 못 잡은 적도 있어요. 이번 건 내가 이길 것 같은데 검정공에 좀, 검정공이 조금, 조금 그래요, 좀. 음. 좀 그런데? 오케이.
와우.
한 판 더 하시면 돼요. 일 대일이니까 한 판 더 해가지고 이기시면 돼요.
코 큰 여자는 뭐야? 간단한 게임을 해야 되는 게임 시간이 너무 길다고요? 간단한 게임 하면 코가 와 이렇게 커졌노? 뭔 소리야 또. 뭔 소리야? 내가 넣으면 되나? 잠깐만. 어, 넣을 게 없,
피글렛사켓님 추천 감사합니다.
추천 고마워요. 넣을 만한 것이, 어, 이거 넣어야 되겠다. 오엑스 퀴즈 같은 거 하면, 어, 다조 오빠가 망하잖아. 옆으로 봐서 그런가? 요거? 요렇게, 요렇게 하면 되게 괜찮아요? 아닌가? 똑같나? 똑같아요? 나 잘해요? 오엑스 섹시킨 양모님 어서와요. 토끼토빠. 어, 넣을 게, 넣을 것이, 넣을 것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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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. 아끼님 리아예요. 넣을 게 없어. 큰일 났어. 없어. 검은 거밖에 없어. 몰라, 망했다. 왜 나왜 끌어주고 그러냐고. 이놈의 전화. 찍으면 구멍 날 듯? 아이, 미친 고양이야. 밑에서. 알았네, 저걸. 내가 바보짓 했어, 지금. 나야? 근데 왜 이렇게 넓게 없지? 이 각도들은 다 넓게 없는데, 지금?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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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
토끼띠 님 추천 감사합니다.
음, 추천 고마워요. 일로와. 망고 일로와. 벌라형 바빠, 암튼. 뭐? 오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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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이 방이 오래 안 있어? 아, 벌라빠요? 하고, 여기 거를 먼저 놓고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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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험해, 위험해. 나, 너 이것만 하면 넣을 게 없네. 또, 각도가. 각도가 넣을 각도가 또 안 돼, 나는. 새로운 우편이 도착했다고? 아이템인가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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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<laughs> 코 크다고? 내가 이길 것 같은데? 내가 이길 것 같은데, 이거? 아, 아니네? 한 개 더 남았네? 아쉽. 어어어어. 어어. 케이에프씨 타간 사람 있네. 지금 시작했어, 지금. 지금 시작했어. 우주사님 왜요? 왜 째려봐, 왜? <laughs> 왜 째려봐요? 아직 없어요. 그래가지고 매니저님 나를 그렇게 그렸나봐. 그림을. 나를 그렇게 그렸나봐요, 매니저님이. 아, 진짜 코 크다고. 뭐라고 하네. 어? 내가 이겼다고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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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검정고 넣어서. <laughs> 이겼네요. 제가 이겼어요. 이겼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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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겼네. <laughs> A는 무슨 A예요.